이 사회 제일 문제에 지금 봉착돼 갖고 있는 또 하나의 문제는 사회교육입니다. 사회교육. 사회교육 콘텐츠가 없다 이 말이죠. 왜 사회교육 콘텐츠가 없어졌을까요? 사회교육은 종교 조직에서 해야 될 문제였었어요. 왜? 종교에 우리가 찾아갈 때 왜 찾아가느냐를 잘 보십시오. 사회 제도권 교육에서 제도권 교육을 받아가지고 사회 진입을 합니다. 진입을 하니까 여기서 잘 안 돼요. 부딪히고 뭐가 엉망이 돼가지고 내가 상처를 입어요. 내 영혼에 상처를 입는다. 뭐가 잘 안되니까. 이래서 힘이 떨어지면 어디로 가냐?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갔던 겁니다. 그럼 저기에 가면은 저기에서는 가르칠 수 있는 뭔가 있었어야 되는데 부처님한테 무릎 꿇는 거는 포맷이 있습니다. 아, 부처님한테 절해라. 아, 나중에 부처한테 절하다 내한테도 해라. 아, 요러는 포맷은 있어. 그리고 거기에서 한문으로 막 이래 사자성어도 만들어놓고 그 안에 글들이 엄청나게 좋은 거를 많이 담아놓고 계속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를 풀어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어야 돼. 이 노력은 아무도 안 했다. 왜? 중생생들이 컴퓨터를 못해. 사회를 등시하고 가다 보니까 컴퓨터가 언제 나왔고 확산됐는지도 몰라. 그러니까 이 글 한 개 갖고 작품을 만드는 이런 거를 같이 사회하고 결합을 못 했던 거예요. 있습니다. 우리 불교에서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이 이걸 사회 교육으로 콘텐츠를 만들어 갖고 이거 작품 만들면 대단합니다. 생활 속에 진입하지 못했다 이 말이죠. 응? 그걸 기복으로만 끌고 갖고 그걸 암기로만 갖고 자꾸 풀고만 갔지, 막 자꾸 읽기만 하고 있지, 생활 속에 전봉할 수 있는 이것을 끌어내질 못했다. 글 한자에서 끌어내 갖고 작품을 만들어야지 생활이 되는 겁니다. 엄청난 이 질량 있는 글은 다 가지고 있으면서 이걸 생활 속에 끌어내서 인류 삶 속에다가 녹이지를 못하고 있다 이 말이죠. 엄청난 자산입니다, 저게. 요걸 이제 만질 때가 된 거죠.
그걸 누가 풀어가냐? 이 기초만 딱 풀어주면 지금 요 스님들, 이 공부 학생들 있죠. 기초만 틀어주면 이걸 풀어나가는 행도가 달라져. 엄청난 작품을 꺼낼 수 있습니다. 요걸 지금 누구도 못하고 있다. 요런 것들. 이게 우리가 사회에서 어려워지고 제도권 안에서 교육을 받지 못했던 거를 우리는 선지식이다, 그 정신적인 지도자다, 이 자연 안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이분들한테 우리는 매달리러 갔는데 전부 다 신앙심으로 돌려버렸고 신한테 맹종하게 만들어버렸고 신으로 전부 다 끌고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는 교육이 되지 않았고 이래서 큰 눈을 뜨지 못하는 우리의 인생이 왜 어려워지고 있는지 이런 원리를 찾지를 못하는 이러한 우리가 도반이 됐어야 되는데 맹신자로 만들어버렸다 이 말이죠. 말로 갖고는 우리는 신은 방편이고 저 돌빼이도 방편이니까 방편에 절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방편 앞에 무릎 꿇려서 못 일으키는 요런 꼴이 돼버린 거예요. 우상숭배하지 마라. 기독교는 그렇게 하죠. 그래놓고 최고로 우상숭배하는 데가 기독교입니다. 이거 어떻게 되나요? 국민이 어려워서 찾아갔으면 그 어려움을 풀어가는데 같이 연구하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. 이걸 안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이는 도파들은 오만 재주를 줘가지고 약도도 있고 걸문도사도 있고 무슨 저 미래를 점치는 자도 있고 오만 게 이렇게 전부 다 능력이 들어가 있는 자들. 여기다 국민들이 얼마나 찾아갔나요? 찾아가시면 그 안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풀어나가고 연구를 해나갔어야 되는데 일침으로 나사줬다고 자랑을 하고 잘들 놀고 앉아 처자빠졌다. 참말로 저 사람이 아파갖고 왔을 때는 그걸 같이 나누며 연구를 하고 이 사람이 아픈 이유를 캐내야 되고 그게 연구입니다. 왜 이 사람이 아팠을 수밖에 없을까? 지금 이거는 당장 나사주면 되지만 앞으로 이 사람이 가면 다시 안 아플까? 이 사람이 다시 가면 사고가 안 날까? 이런 거를 연구를 하면서 20, 30년을 보냈더라면 답 다 나왔습니다.
답이 나오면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냐? 이 사람이 사는 방법을 몰라서 잘못 살고 가다가 보니까 부딪혔다. 응? 사람과 사람이 소통이 안 되고 잘 이렇게 같이 소통을 못 하다가 보니까 이것이 힘들어지고 부딪히고 내가 기운이 약해지고 해서 외로워지니까, 외로워지다 보니까 바깥으로 지금 돌고 있다. 이러면 아파지고 이러면 귀신 들고 오만 게 다 일어납니다. 우리한테 귀신이 오는 이유는 사람과 소통을 못하고 있는 자한테만 오는 게 귀신이에요. 영통한 자 치고 사람하고 소통 잘 되던가요? 귀신한테 지금 이게 시달리는 자가 사람들하고 소통이 잘 되던가요? 1차적으로 사람하고 소통이 끊기고 나서 그 다음에 귀신이 오는 거예요. 귀신을 퇴치하려면 최고의 방법은 사람과 소통하는 것. 여기 소통이 되면 귀신은 앞을 못 섭니다. 절대 개입할 수 없다. 우리 이 사회교육을 지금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인성교육을 닦아야 된다 이 말이죠. 인성교육이 무엇인가? 요거를 포맷으로 해갖고 이걸 연구해야 됩니다. 이것을 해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이런 거 사회교육을 시키는데 담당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럼 교육을 시키면 돈 안 주냐? 다 줍니다. 사이버 교육을 하라 이 말이죠. 요런 거를 콘텐츠를 자꾸 닦아서 국민한테 도움되게 하고 이것이 경제는 스스로 일어나게 하고 국민한테 도움되는 걸 해라는 거죠. 국민은 지금 뭔가를 찾아서 헤매는데 그 환경이 없는 거예요. 도움이 그래서 헤매면서 경비를 쓰는 게 몇백 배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도 얻을 거를 얻지 못하고 있다. 이거를 기업에서 이런 거를 잘 연구를 하고 닦아서 이래가 국민한테 내주면 국민은 이 사이드로 다 들어옵니다.